별론가? 어머!
응. 뭐예요?
어?
왜?
벌레 들어왔어요. 여기. 보여? 보여요?
안 보여요. 아, 싫어, 너무 싫어.
여기, 여기. 어떡해요?
기사님.
어, 아니야! 어, 나갔어요. 나갔습니다.
아, 그 동물농장 그걸 키우고 있는데 그걸 내보내면 어떡해요?
아, 진짜요?
센, 센스가 없었네요, 저희가.
다시 오겠죠?
<laughs> 죄송합니다. 선생님, 여기 진짜 좋아요. 저 그 연거 맞죠? 어, 여보, 짬빵이다. 짬빵!
여기 어딘 것 같은데?
맞아요!
네. 어머.
들어가요?
아, 너무 이뻐. 안녕. 오랜만.
근데 들어가도 되나?
응. 여러분 너무 인스타 셀럽의 말은 무조건 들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.
어머, 어머,
석탄가루.
죄송한데, 아, 귀엽. 이거 약간 너무 정제 속 불규칙.
제 거 봐주세요. 잘 찍었죠?
음, 잘 찍었어.
오, 저 사람 잘 찍었다.
오, 잘 찍었어. 두시야.
아직 왜 이렇게 귀여워요?
너무 정없이 말하는 거 아니에요?
<laughs> 어, 이거 봐.
저 사람. 아, 네, 빡치네. <laughs>
노란 딱지.
어때요, 이거? 진짜 괜찮죠?
응, 진짜 잘 찍었다.
오.
어때요?
흘렸어.
깜짝이야. <laughs>
이거의 팔자가 아닌가 봐.
네? 네?